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하나님 아버지 앞에 수요일 예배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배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 더 사랑하고 싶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에스더 육 장 일 절 말씀 봉독해드립니다. 그날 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아니함으로 명령하여 역대 일기를 가져다가 자기 앞에서 읽히더니. 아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를 알아갑니다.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셨는지를 보게 됩니다. 그러나 그 역사는 과거가 아닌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동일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아버지는 살아계시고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동일한 분이시기 때문이죠. 가족 여러분, 내가 무엇인가를 뿌렸고 뭔가 선한 일을 했다고 생각했는데 거기에 대한 아무런 대가나 반응이 오지 않을 때 우린 어떤 생각이 들까요? 야속하다. 치, 이것도 못 알아주고 하나님 잊어버리셨어요? 여러 가지 반응이 있을 수 있겠죠? 오늘 이 육 장에는요, 오 년 전 사건이 다시 등장합니다. 무슨 일이냐? 에스더가 벌였던 그 잔치에 왕과 하만은, 어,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내일 또 다시 오겠노라고 약조한 상태에서 왕궁으로 돌아온 이 왕이 잠이 오지 않아요. 불면증. 잠이 오지 않을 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텐데 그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역대 일기를 한번 들어볼까? 늘 왕 옆에서 현재 이 왕궁에 일어나는 일들을 기록하는 서기관이 있죠. 그를 시켜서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한번 들어보고자 일기를 듣고 있는데 귀에 탁 하고 꽂히는 사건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자기를 암살하려고 했었던 두 사람을 미리 알아내어 이 나 왕을 지켰던 한 사건, 모르드개. 그 오 년 전 일이 귀에 딱 꽂히면서 그에게 어떤 상을 베풀었느냐라고 묻게 됩니다. 그런데 아무것도 베풀지 않았대요. 아, 그럴 수 없는데 라고 하며 그에게 상을 주려고 준비합니다. 여러분 참 희한하지 않으세요? 지금 이때요, 왕의 뜰에는 누가 와 있냐면 하만이 와 있습니다. 어제 우리 봤던 말씀의 끝자락에 하만 잔치 끝나고 집에 돌아갈 때 이 모르드개 여전히 자기를 보고 무서워하지도 않고 움직이지도 않자 화가 머리 끝까지 나서 그를 죽이고자 장대를 세웠죠.
허락을 받으려고 이 일찌감치 혹은 밤늦게 지금 왕의 뜰에 와 있는 거예요. 이 기가 막힌 타이밍. 왕은 밖에 있는 하만을 불러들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묻죠. 야, 내가 존귀하게 해주고 싶은 사람에게 어떻게 해줘야 할까? 지금 하만은 모르드개를 장대에 매달게 해주십시오 라는 것을 요청하려고 왔는데 그거 자기가 왜 왔는지도 물어보지 않는 왕에게서 듣는 질문은 높여주고 싶은 사람 어떻게 해줄까 하는데 요 질문이 마음속에 쏙 나구나. 나 외에 누가 높임을 받을 수 있나? 어제 에스더의 잔치에도 초청받은 사람 나뿐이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하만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왕의 옷, 왕의 관, 왕의 말, 요 세 가지 세우시고요. 그리고 왕이 가장 높이 어, 신하 중에 가장 존귀한 자를 앞에 세워서 왕이 높이고자 하시는 사람을 옷 입히시고 관 씌워서 왕의 말에 태운 다음에 그 신하가 끌고 가면서 왕이 존귀하게 하시길 원하는 자는 이와 같으리라 라고 성을 다 돌면서 선포하게 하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하만은 부자거든요. 돈이 필요 없어요. 관직은 지금 왕의 바로 거의 견줄 바 되잖아요. 그러니까는 지금 이 사람이 받을 수 있는 것은 권세 그리고 권위 이거밖에 없잖아요. 아, 그러니까 자기인 줄 알고 아주 최고의 것을 요청하는데 왕이 뭐라 그러냐면 좋다. 지금 너가 말한 그것을 하나도 빠짐없이 저 유다 사람 모르드개에게 해라 라고 하는 거예요. 하만의 마음엔 어떤 종이 울렸을까요? 꽝! 분명히 그가 죽여야 되겠기에 이 모르드개에 대한 앙심을 품고 왔는데 이제는 모르드개를 높인 다음에 그 앞에서 왕이 높임을 어, 높여주고자 하는 자는 이와 같으리라 라고 하는 그의 신하가 되게 하시는 거잖아요. 그 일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오 년 전 일을 생각나게 하시고 듣게 하셨어요. 가족 여러분, 우리는 때론 급해서 아, 내가 이렇게 이렇게 했으니까 여기에 대한 열매가 요렇게 일어나겠지 라고 해서 어제 뿌린 씨앗에 대해서 오늘 열매 거두고 싶어서 막 조급해지잖아요. 그런데 기다려도 아무 소식 없고 아무런 변화가 없으면 하나님께 막 잊어버리셨냐고 막 이렇게 투정을 하기도 할 때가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을 잊어버리시는 분이 아니라 정확하신 분이신 것을 우리가 오늘 보고 알 수 있습니다. 오 년 전에 묵혀뒀던 그 사건이 지금 이 모르드개가 죽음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그를 존귀케 하는 사건으로 바꿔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지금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요셉도 그러했죠. 억울한 누명 쓰고 감옥에 가 있었던데 왕의 술 맡은 관원의 꿈을 도와주며 나 기억해 달라고, 내가 지금 억울하게 와 있는 거 꼭 기억해 달라고. 당연히 약조했겠죠. 하지만 감옥에서 왕궁으로 돌아간 술 맡은 관원이 까마득히 잊어버립니다. 이제나 저제나 기다리지 않았을까요? 하지만 요셉의 입에서 원망의 말은 성경에 기록돼 있지 않네요. 잊혀진 줄 알았지만 이 년 뒤에 바로의 꿈을 해석하기 위해 쓰임받고 감옥에서 애굽의 총리가 돼서 뒤집었던 사건, 오늘과 너무 비슷하지 않으세요? 우리 조급하지 말자고요. 우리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신데 우리의 오늘 사는 삶이 하나님 바라보고 아버지 말씀대로 살고 있다면요, 반드시 하나님의 타이밍에 쓰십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타이밍에 갚으십니다. 우리 아버지는 주고 싶어 하시는 분이시잖아요. 모르드개 지금 왕의 말에 앉아서 이게 무슨 상황이지? 라고 아주 어리둥절할 법도 한데요. 그의 마음엔 지금 유다인들을 향한 마음밖에 없습니다. 앞에서 유다인들을 곤경에 빠뜨린 하만이 이 말을 끌고 가는 것을 보면서 기도했겠죠. 여호와 하나님, 이렇게 일을 하고 계신 하나님, 이제 우리 민족입니다. 우리 민족 구원하실 줄로 믿습니다. 더 강한 확신이 들지 않았을까요? 그는 그 높임 받은 일을 마친 다음에 집에 돌아가서 왕이 나를 이렇게 높여줬어 하는 잔치를 벌인 게 아니라 다시 기도하는 대궐 문 앞으로 가서 앉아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누가 뭘 할 것도 없이 나를 알아주든 못 알아주든 하나님이 아시죠. 하나님은 기가 막힌 타이밍에 쓰시죠. 저는 오늘도 하나님 더 사랑하렵니다. 아버지 조급해하지 않으렵니다 하며 행복하게 또 단단하게 또 인내하며 오늘 하루를 주님과 동행하시겠습니까? 아버지의 기가 막힌 타이밍이 우리 귀한 식구에게 언제 일어나실지 저도 함께 기대하며 축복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 년 전 아무도 안 알아주는구나 할 줄 알았던 그 사건을 하나님은 가장 위기의 순간 드러내셔서 모르드개를 오히려 가장 높임받는 자리에 세우는 카드로 사용하시네요. 이렇게 정확하신 하나님 앞에 나의 조급함이 범죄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오늘의 하루를 살아가는 귀한 식구들에게도 하나님을 믿고 인내하며 그저 묵묵히 하나님 바라보면서 사는 삶이 더 단단하여지고 더 깊어지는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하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